자, 오늘은 아, 오늘도 짜증나요. 어저께 어저께 제가 부비트랩을 잡았, 놨잖아요. 또 야생동물이 내려와서 닭을 또 잡았다고. 그래서 제가 어제 부비트랩을 설치를 했는데, 아, 참. 저기, 저기, 저 위에 보이시는 분, 그, 예. 쟤는 저기는 안 왔어요. 근데, 이 산속에, 아, 참네. 우리 닭들이, 닭들 놀이터, 이 닭들 놀이터에 제가 어저께 부비트랩을 설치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보기 좋게 야생동물한테 당했습니다. 어떤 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보기 좋게 당했어요. 닭만 쏙 잡아먹었어요. 보이시죠? 귀신같이 닭만 혹 잡아먹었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조금 업그레이드를 했어요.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했느냐면, 자, 닭도 보호를 하고 부비트랩을 더 놨어요. 삥 돌려. 여기 닭을 넣어놓고 삥 동그랗게 부비트랩을 더 갖다 설치를 했어요. 근데 이렇게 어저께 이렇게 놨는데, 와, 어떻게 왔는지 닭만 쏙 잡아먹은 거예요. 저, 아, 어제 밤에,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제가 살아있는 걸 확인을 했거든요. 근데 어떤 놈인지 지금 귀신같이 와갖고 닭만 쏙 잡아먹었는데, 야, 너는, 야, 너하고 나하고 오늘 합동작전이야, 합동작전. 너는 거기서 사망할, 그치? 그냥 꼭 끼워만 하면 돼. 넌 죽을 일이 없어. 너는. 그래서 오늘 합동작전입니다. 얘하고 저하고. 얘도, 얘도 뭐 죽을까봐 걱정을 하는데, 넌 죽을 일이 없어요. 너는. 내가 일단은 해놨기 때문에, 자, 삥 돌려놨어요. 어디서 내려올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너구리 같기도 하고, 아, 여기 너구리가 많거든요. 매는 아닌 것 같아요. 매는 밤에 안 날아다니거든요. 근데 이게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멀쩡하다가 밤에 이렇게 된 거 보면 너구리, 오소리, 쪽제비 이 셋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신중하게 더 돌려놨어요. 하나, 둘, 셋, 이쪽으로 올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 며칠 안으로 잡힙니다. 분명히 며칠 안으로 잡혀요. 너만 밤새도록 짖어주면 돼. 꼭 끼워라고. 얘만 오늘 역할을 좀 해주면은 분명히 오늘 밤에는, 오늘 밤 아니면 내일 밤 이틀 사이에 잡힐 것 같아요.
에이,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. 한두 마리도 아니고. 좀 멍청한 새끼는 밥값도 못하고 진짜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밤 다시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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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